부탁드립니다.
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네, 미국과 중국 관계가 이른바 무역전쟁 때문에 요즘 계속해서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이 이번 주 언론을 이용해서 미국에 강력한 경고를 한 것으로 드러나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주영석 기자, 이 중국이 미국에 강력한 경고를 날렸는데 이것이 전쟁을 암시한다라는 <laughs> 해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역 전쟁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거는 그 표현이죠.
네.
무역 전쟁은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지금 싸우는 건데 그런 의미의 전쟁이 아니라 실제 무력을 사용한 전쟁, 이제 그런 전쟁을 암시한다는 지금 해석이다 그렇게 지금 나와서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그 문제의 보도는 인민일보가 이번 주 화요일 28일 날 사설을 통해서 미국에 강력히 경고한 내용입니다.
네.
인민일보는 언론이긴 하지만 사실상 중국 공산당을 대변하는 매체잖아요.
네.
중국 공산당을 공식적으로 대변하는 매체이기 때문에 독립적인 언론이 아니라 당 기관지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인민일보가 사설로 미국에게 경고한 것은 중국 정부가 미국에게 경고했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거고요. 이 사설을 보면 미국은 중국의 반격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말라 그런 <laughs> 내용입니다. 이게 상당히 그 상징적인 표현을 사용해서 주목받았는데 이 인민일보의 이 사설 내용을 CNBC가 지금 보도를 하면서 우리도 좀 알게 됐는데 이 CNBC 보도 내용을 보면 CNBC는 이 중국 인민일보의 사설 중에서 한 문장을 주목했어요. 이 문장이 아주 대단한 의미가 있다.
네.
그게 어떤 문장이냐면 Don't say we didn't warn you. 직역하면 이제 우리가 너희들에게 경고하지 않았다고 말하지 마라. 이걸 이제 좀 더 의미가 확실하게 전해지게 의역을 하면 분명히 경고했다. 이제 이런, 예, 분명히 경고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분명히 경고했다는 얘기죠.
이게 근데 굉장히 중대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CNBC가 분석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전쟁을 하기 전에 중국이 하는, 그러니까 사실상의 선전포고다 이런 얘기예요. 과거에 딱 두 차례 이런 표현을 중국이 썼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인도와 베트남을 상대로 사용했던 표현인데 인도와 베트남에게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전쟁을 했다고 그래요. 인도하고도 전쟁했고 베트남하고도 전쟁했고.
<laughs>
그래서 CNBC는 지금 중국이 전쟁을 벌이기 직전에 썼던 표현을 지금 미국을 향해 썼다.
네.
그래서 이것은 무언가 중국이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전쟁할 수도 있다는, 전쟁할 지금 자신들은 전쟁할 준비가 돼 있고 언제든지 전쟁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선전포고를 한 느낌이다. 이렇게 지금 CNBC가 보도를 해서 지금 오늘도 뭐 계속 중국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좀 굉장히 크게 또 지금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전쟁은 무역 전쟁이 아니라
진짜
네,
실제로 미사일이
전쟁이었던 거죠.
그렇죠. 그런
네.
날아가고 전쟁을 벌인다는 얘기지 아니겠습니까?
전쟁이죠. 네, 네. 그런 전쟁을 의미한다는
네.
네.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과거에 인도와 베트남하고 전쟁을 벌이기 전에 Don't say we didn't warn you라고 얘기하지 않았다고 예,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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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 말을 하고 나서 구체적으로 <laughs> 예, 인도와 베트남을 향해서 어떻게 이제 상황이 전개가 됐는지도 궁금해요.
네, 사실 그런 걸 좀 봐야지 정말 CNBC가 이렇게 그 보도하는 게 좀 오바를 떤 건지 아니면 정말로 심각한 상황인 건지 우리가 좀 알 수가 있겠는데요.
네.
중국이 과거 이제 인도와도 전쟁했고 베트남과도 전쟁했는데 중인 전쟁, 그러니까 중국과 인도의 전쟁이 1962년에 일어났습니다. 62년 10월 20일부터 11월 21일까지 한 한 달 정도 일어났는데 이 당시에 이 전쟁이 일어나기 한 한 달 전쯤에 중국이 인도를 향해서 바로 이런 표현, Don't say we didn't warn you라는 표현을 하고 결국 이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 인도와 중국이 양국 사이에 히말라야 일대 그 국경을 놓고 굉장히 분쟁 중이었어요. 그래서 인도 중국 국경 분쟁이 결국 전쟁으로 연결됐고 그 전에 몇 년 전에 1959년 티베트 봉기 때 제14대 달라이라마가 인도로 망명을 했습니다.
그랬죠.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실은 이제 중국의 감정, 인도에 대한 감정이 이제 고조됐었고 그런 게 쌓이다가 결국 이 1962년에 전쟁으로 이어졌고요. 중월 전쟁, 그러니까 중국과 베트남 전쟁, 중월 전쟁은 1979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2월 17일 발발했는데 이제 제3차 인도차이나 전쟁으로도 불리죠. 이 전쟁 때도 그 전쟁이 벌어지기 한 달 전쯤에 중국이 베트남을 향해서 말씀드린 대로 Don't say we didn't warn you라는 표현을 날리면서 경고를 했습니다. 이 1979년 전쟁, 1978년에 그 1년 전에 베트남이 중국이 지원하던 크메르 루주가 이끌던 캄보디아를 들어가서 점령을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이 그 같은 이제 베트남의 행위에 대해서 경고를 했고 결국은 중국이 1년 후에 1979년에 북쪽 국경을 통해서 베트남으로 침공한 이제 그런 전쟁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CNBC는 중국은 1962년과 1979년 두 번 모두 전쟁 개시 직전에 같은 표현을 사용했다.
음.
그래서 분명히 경고했다라는 표현을 사용한 후에 인도와 베트남을 상대로 전쟁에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중국이 사용한 don't say we didn't warn you라는 이 표현을 결코 가볍게 넘어가서는 안 된다. 중국이 또 무슨 행동을 할지 모른다. 이제 이런 이 보도를 CNBC가 지금 한 겁니다.
근데 62년도에 인도와 78년도에 베트남과 현재 미국, 이게 비교가 가능할까요?
네.
그쵸.
과연
그렇죠.
상대가 안
예, 예.
미국한테도 정말
되죠.
네.
미국을 상대로 무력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laughs> 그렇죠. 이게 사실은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CNBC 보도를 과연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느냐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분명히 다릅니다. 예, 미국은 세계 유일의 최강대국이고요. 인도나 베트남과는 차원이 다른 국가죠. 그래서 중국이 아무리 뭐 강한 군사력을 갖고 있다고 해도 군사적으로 맞대결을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물론 양쪽이 다 미국이나 중국이 다 핵무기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객관적으로 1대1 대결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더군다나 핵무기 보유 국가들이기 때문에 무력 충돌이 벌어질 경우는 부담이 굉장히 커요. 인도가 지금은 핵무기 보유국이지만 1962년 때는 핵무기 보유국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죠.
그
네네.
네.
베트남은 뭐 핵무기 보유국이 아니고요. 그래서 핵무기를 보유하지 않은 국가와 전쟁하는 거와 핵무기를 보유한 국가와 전쟁하는 건 차원이 다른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인도나 베트남은 중국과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국가들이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중국이 전쟁을 벌이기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용이한 면이 있어요. 용이한 면이 있는데 미국은 중국과 엄청나게 떨어져 있는 국가잖아요. 미국과 영토를 마주하고 있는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미국을 상대로 전쟁한다? 그건 뭐 얼마 전까지 북한이 위협했던 정말 뭐 미국 본토로 미사일이라도 쏘지 않는 한 직접적으로 미국을 상대로 전쟁할 수는 없고 결국 그 얘기는 다른 지역에서 충돌한다는 의미입니다. 미국과 미국 본토에서 싸우는 것이 아니고 중국이 전쟁을 한다 그러면 다른 지역에서 격돌한다는 건데 결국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볼 땐 크게 두 가지 지역밖에 없어요. 하나는 한반도고 하나는 남중국해입니다. 그러니까 한반도에서 북한과 남한, 한국과 북한이 지금 미국과 중국 세력 앞에 지금 대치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한반도 아니면 남중국해. 한반도는 지금 뭐 북한 문제 때문에 안 그래도 지금 계속 그 뭐 비핵화 관련해서 뭐 미국이 대화를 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잘 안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한반도가 자칫 또 어떤 전란에 휘말릴 수도 있다.
음.
더군다나 한국과 북한 때문이 아니라 미국과 중국의 어떤 감정 때문에 한반도가 쓸데없이 이렇게 또 전쟁의 어떤 소용돌이에 휘말릴 수도 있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한반도는 지정학적 위치라든가 핵전쟁 가능성 때문에 대단히 부담스럽습니다. 여기는 왜냐하면 이 북한도 지금 핵무기를 갖고 있다고 그러고 또 주변에 러시아나 일본도 있고요. 이게 워낙 그 강대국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한반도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 전쟁을 하기에는 그렇다면 역시 가장 유력한 곳은 남중국해가 아니겠는가. 태평양과 중국해 일부분이 이제 포함되는 이 남중국해는 다른 말로 남진하해라고도 불리는데 사실은 이 남중국해가 굉장히 좀 긴장이 고조되고 있어요. 이 남중국해는 중국뿐만 아니라 대만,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브루나이 등이 이제 둘러싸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죠.
최근에 미국 합참의장을 비롯한 그 미국 군수내부들이 중국에 강력히 이 남중국해와 관련해서 경고하기도 했고요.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군사력 팽창과 군사적 행동에 대해서 경고한다는 이런 메시지를 미국 합참의장이 날렸고 중국이 남중국해를 군사화하지 않겠다고 분명히 약속했는데 최근 행동은 그 약속을 좀 어기고 있다. 이렇게 좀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최근에 보면 호주의 군헬기가 남중국해에서 중국 어선에 레이더 조준을 당하기도 한 그런 일도 있었고 계속 지금 남중국해는 뭐라고 그럴까요? 굉장히 좀 이 갈등이 계속 고조되고 있고 폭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지금으로서는 사실 우리가 상상하기는 어렵지만 중국이 뭐 대만을 공격한다든가 이런 식의 상황이 되면 그건 이제 미국과 중국의 전쟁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 객관적으로 사실 미국과 중국이 전쟁한다는 게 무슨 말이 안 되는 소리냐 하지만 남중국해에 지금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걸 보면 이 뭐 대만이나 필리핀, 말레이시아 뭐 이런 쪽, 인도네시아나 이런 쪽에서 사소한 어떤 중국의 도발 이런 것 등이 도화선이 돼가지고 지금 그쪽에는 미국의 항공모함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에서 미국과 중국의 어떤 충돌 가능성도 충분히 우리가 예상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이거는 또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하고 가볍게 넘겨버릴 수만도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요, 전쟁이라는 게 이제 역사적으로 저희가 좀 되돌이켜서 보면 누군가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하지 않으면 이제 일어나지가 않는 거고, 그리고 뭐 일어난다 하더라도 한쪽이 뭐 이긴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지 도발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중국과 미국이 전쟁을 벌일 수 있을까요?
네. 그렇게 결과를 확신하는 차원에서 보자면 사실 어렵죠. 중국도 미국을 상대로 아무리 뭐 남중국해에서라고 하더라도 미국을 상대로 도발을 해서 승리한다는 거 기대하기 어렵고요. 사실은 미국도 지금 중국한테 경고하고 있지만 막상 어떤 무력이 시작이 되면 무력 그 전쟁이 시작이 된다면 미국도 사실 부담스럽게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무리 그래도 설마 전쟁까지 갈 것인가 그런 생각은 하는데 이 중국 같은 경우 지금 그만큼 미국한테 몰리고 있단 말이에요. 미 무역 전쟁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몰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분이 아주 상할 대로 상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어느 정도 도발은 좀 할 수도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도발을 해서 미국과 정말 전면전으로 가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 도발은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예상도 나오고 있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중국도 아마 생각은 할 겁니다. 결코 미국을 상대로 이 무력 대결을 해서 이길 수 없다는 것. 왜냐하면 과거에 인도와 베트남을 상대로도 1962년 그리고 1979년에 전쟁했다고 했는데 그때도 사실은 굉장히 힘겨운 그런 전쟁이었어요. 일방적으로 중국이 전쟁을 개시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 자기들이 이겼다, 승리했다 일방적으로 선언했지만 그러나 상황을 보면 결코 그렇진 않았습니다. 1962년을 보면 인도에게 승리를 선언한 후에 티베트를 침략을 해서 이제 티베트를 완전히 중국에 속국화시켰지만 대신에 인도가 네팔과 부탄을 사실상 자기들 세력권 하에 두는 것을 묵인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중국과 인도가 한번 국경 쪽에서 크게 부딪히고 나서 각자 티베트는 우리 중국이 가질 테니까 네팔과 부탄은 인도 너희가 가져라. 이런 식으로 결국 사실상의 합의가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교통정리가 이루어진 겁니다. 이제 그래 놓고선 중국이 자기들이 승리했다고 선언했으니까 이 뭐 말로는 승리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인도와 적당히 타협을 한 것이고요. 그 1979년 중국과 베트남 경우에도 당시에 중국 베트남 모두 자기들이 이겼다고 승리 선언했어요. 근데 그런데 사실상은 베트남이 승리한 것으로 지금 지금 와서 보면 그렇게 평가가 됩니다. 왜냐하면 베트남이 캄보디아의 그 크메르 루주에 쳐들어가서 중국이 그것 때문에 전쟁을 했는데 베트남은 캄보디아에서 1989년이 돼야 철수했습니다. 그러니까 1979년 중국과 전쟁하고 나서도 10년 동안이나 캄보디아를 계속 점령을 했어요, 베트남이. 그런 걸 보면 중국이 이겼다고 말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이다. 철수를 못 시켰습니다, 중국이. 그런 점에서 중국은 인도와 베트남을 상대로도 사실은 전쟁을 해서 눈에 띄는 성과를 냈다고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번에도 결국은 마찬가지다. 사소한 충돌은 있을 수도 있는데 무력적으로 특히 남중국해에서는 미국과 뭐 사소한 충돌은 있을 수도 있지만 이게 궁극적으로 본격적인 전쟁으로 가기는 어려울 거다. 그래서 CNBC 같은 경우도 지금 뭐 NBC 쪽 계열 아닙니까? 그래서 역시 반트럼프 성향이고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을 굉장히 거칠게 최고조로 이끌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뭐 이 CNN도 그렇고 보도 내용을 보면 계속 그 부정적인 영향, 우려하는 그런 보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CNBC도 이렇게 가다가는 정말 중국과 미국이 전쟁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보도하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느낌이 있고, 물론 인민일보가 그런 표현을 한 건 사실이지만 과거에 <laughs> 두 차례 전쟁하기 전에 그런 표현을 했다고 해서 그걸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중국에 대한 초강경책이 무리수라는 것을 좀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CNBC가 좀 보도한 그런 싸움이 될 것으로 그런 이제 좀 보도 내용이 아닌가 싶은데, 뭐 한편으로 그러나 또 생각해 보면 요즘 워낙 미국과 중국 사이가 안 좋고 이 뭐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항복하길 바라는데 중국은 절대로 그렇게 못하겠다고 버티는 것 같고, 이런 와중에 남중국해에서 지금 중국과 미국 사이의 긴장감은 고조되고 있고, 그래서 걱정스러운 것은 남중국해에서 이 자칫 작은 어떤 도발 내지는 작은 충돌이 정말 <laughs> 생각지 못했던 네, 그런 상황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은 조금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큰 전쟁으로.
네.
이게 무역 분쟁을 넘어서서 진짜 이 두 나라가 전쟁하게 되면 세계 3차 대전이에요. 네, 그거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예.
3차 대전 일어나면은 지구가 망하죠.
그렇죠.
이제는.
네.
그건 뭐 아유 생각하기도 끔찍합니다.
그러니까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런 일은 있으면 안 되겠죠.
네.
네.
네, 그리고 뭐 남중국해라고 했지만 또 우리 입장에서는 또 한반도도
그렇죠.
그렇죠.
미국과 중국이 격돌할 수 있는 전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차원에서 미국과 중국이 너무 극단적으로 정말 최악의 상황까지 가지는 않기를 바라고요.
네. 네.
예, 적당히 좀 중국도 좀 수그려주고 또 미국도 중국의 체면을 좀 세워주고 좀 그렇게 해서 좀 결론이 났으면 하는 그런 <laughs> 바람입니다.
그런데 그 트럼프 대통령도 뭐 이 멕시코에 대해서 또 이민을 이제 오는 걸 막지 않으면은 관세를 올리겠다 지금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는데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이 뭐랄까 정책도 참 <laughs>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참 지금까지 다른 정치인이 하지 못했던 그러한 것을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그렇죠.
음.
사실 아닙니까? 중국을 상대로 이렇게 무역 전쟁 하겠다는 것도
그건 인정해요.
그렇죠.
네.
그건 인정하죠.
그렇고, 네,
네.
그러니까 전형적인 정치인 스타일로는 할 수 없는 행동을 하기 때문에 어찌됐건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할 수 없는 일이죠. 네,
근데 그 만들어내는 게 정말 어떤 결과를 도출해낼지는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참 예측할 수 없는 그런 행보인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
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이었습니다.